안녕하세요. 시원한 캠핑 채널 캠핑맨입니다. 오늘 왜 시원하냐면 앞에 영상 보셨죠? 지금 서핑을 미친듯이 타고 왔어요. 그 하와이에서 서핑 처음 타보고 제가 서핑에 이제 거의 지금 미치기 직전입니다. 지금. 오늘 여기 양양 죽도해변에 왔어요. 아주 영광스러운 게스트분을 모셨는데 <laughs> 나와주세요.
<laughs>
서퍼계 김연아시라고 제가 소문을 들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퍼 김진아입니다.
확실히 하와이에서 배운 것보다 이게 다르네. 너무 재미를 느꼈고 일단 아까 저 끝에 있을 때 와, 행복을 느꼈어 진짜로.
음. 근데 저도 진짜 오랜만에 바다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잊고 있었던 이 자연의 행복을.
아, 진짜로? 아, 진짜?
예.
아, 근데 확실히 이거 타고 나니까 갈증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한 번 나가면 사실 2시간, 3시간 타니까 목이 엄청 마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게토레이가, 우리 그렇게 흔히 듣는 게토레이가 수분 보충에 도움이 진짜 많이 된대요. 그래서 한번 이 갈증을 한번 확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그 익숙한 맛, 게토레이의 그 시그니처. 지아님도 한번 한 잔.
저도 한 입만. 너무 목말라요. 아,
진짜 이제 에너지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되는 음료를 먹었으니까 밥 먹으러 가시죠. 너무 배고파 진짜.
배고파, 배고파요.
Let's go. 와, 이 서핑 이거 소화가 그냥 엄청 빨리 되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요리는 왠지 육류보다는 해산물 쪽을 좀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모듬회 샐러드, 꼬막 비빔 쌀국수, 미나리 김치전 코스가 있습니다.
뭐가 많네요. <laughs> 아, 코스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야채를 이렇게 믹스 야채 그냥 간편하게 손질돼서 씻겨온 거, 로메인이랑 양상추 그리고 요거 양배추 이렇게 찹 슬라이스 된 거, 그리고 각종 회를 섞을 거예요. 첫 번째는 광어회. 보죠. 아, 지금 미쳐버릴 것 같네.
침 나와요.
광어 넣었고 이제 문어.
모둠회 샐러드니까 회를 이제 그냥 플레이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방금 이게 지금 문어랑 광어가 색이 똑같으니까 다른 색을 중간에 껴주는,
연어 진짜 진짜 제 최애.
이거를 이제 색감을 여기서 이제 중간에서 살려주면 요렇게 그냥 아주 간단하게 모둠회 샐러드, 야채, 회 3종 아주 간단하게 올리브유.
네.
이탈리아에서 여행 갔다 오신 분이 선물 준 거 오늘 개봉. 자, 그냥 요 정도? 소금도 그냥 이거 말돈 소금인데 이 말돈이라는 브랜드가 PPL 아니지만 괜찮아요. 네, 소금이.
맞으세요?
네. 후추,
후추. 너무 좋아.
그러고 레몬 하고, 저는 이제 요 트러플
음.
세사미에 살짝 부셔서 넣을게요. 약간 고소하게. 요 지금 때깔 보이시나요?
아, 진짜.
때깔 하셔도 됩니다. 네.
저 진짜 이런 fresh한 음식을 너무 먹고 싶었어요.
네. 아,
근데 실제로 막 하와이나 이런 데 서퍼들이 딱 서핑하고 나와서 이런 걸 많이 먹어요.
네. 포케.
포케, 예, 포케 많이 먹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진짜네.
포케야, 이거. 진짜. 이 서핑 음식이에요, 이거.
네, 다 생각해서 한 거예요. 저 알죠?
그러니까요. 어떻게.
간을 한번 볼게요. 또 실망하실 수 있으니까 저의 최애 연어로 먼저 한번 이 치즈로 풍미를 한번 줄게요.
눈 온다, 눈 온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일단 연어 먹겠습니다. 저 원피요?
네. 근데 이런 거 어때요? 어때요? 완전 fresh.
이거 맨날 먹을 수 있어요.
완전.
실제로 하와이에서 맨날 포케만 먹었어요.
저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진짜로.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뭐, 광어.
와. 아까 소개해드렸지만 한 번 더. 진아님을 서퍼들은 솔직히 다 알지만 그냥 간략하게 그냥 소개 한번 해주시면.
안녕하세요. 저는 서핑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진아라고 하고요. 작년에는 국가대표 상비군 했었고, 현재는 이제 그 시흥에 있는 웨이브파크에서 이제 서핑 코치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캠핑은 평소에 한번 해보셨어요?
사실 주변에 되게 많아요. 왜냐면 서핑 하시는 분들이 이런 많이 해요.
아, 캠핑 많이 하니까.
자연에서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니까. 근데 저는 딱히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 해야 가는데 그런 건 없고 그냥 주변에 많은데 같이 간 적은 없고, 호주에서 한번 해봤어요. 에버글레이즈라고 하는 늪지대 강이 있어요.
네.
정말 긴 게요. 되게 자연이에요. 완전 생자연.
아.
거기서 3시간을 카약을 해서 그 안에 들어가요.
네.
늪지대를 따라서.
네.
그 늪지대가 이제 거울이라 그래요. 자연이 쫙 거울처럼 반사되는.
네. 네.
가서 거기 텐트 치고 이제 캠핑을 해서 하루 자고 오는 그런 코스로 한번 했어요.
대박. 아, 대박이다.
근데 그게 아름다웠는데 그날 아니 비바람이 엄청 치는 날이었어요.
아, 너무 힘들었구나.
태풍.
거의 캠핑 레벨 10까지 갔네.
<laughs> 텐트 치는데 막 비 맞으면서 막 힘들어 죽겠고.
그렇게 해서 맛있는 걸 먹었어야 되는데.
근데 짐이 카약에 실어야 되니까 뭐를 못 가져갔어요.
뭐 먹었? 와.
라면 육개장 컵라면을 챙겨갔어요.
먹었어요?
네.
그거 하면 풀릴 것 같은데?
와, 진짜 소름 돋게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 육개장 컵라면이.
그치, 두 개 먹어야지, 그건 진짜로.
이게 캠핑의 맛인가?
예.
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했는데 그 다음날 또 그걸 또 바리바리 싸서 또 3시간 힘들어 죽겠는데 또
그치, 그건데. 또 가서 육지에서 또 사발면 먹어야지. <laughs>
<laughs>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섣불리 이렇게 시도해보지는 못했어요.
아. 그래서 캠핑은 첫 경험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의 첫 경험은 너무 거칠었습니다.
꼬막 비빔 쌀국수를 하기 전에 미나리 김치전을 먼저 할 건데, 전을 캠핑에서 막 하기가 해서 집에서 이 정도 기본은 제가 반죽은 해와요.
반주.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냥 요것만 딱 해서 요 정도는 해와야 조금 간편해요.
어머, 어머.
저는 이제 밀가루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저는 김치를 쫑쫑쫑도 쓸고 크게도 썰어요. 김치전 할 때. 아니, 사각으로. 왜냐면 좀 약간 씹혀야 되거든. 와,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미치겠네.
<laughs> 야채 잘 안 쪄.
아, 그래요?
기름은 어떤 기름에 튀기나요?
저는 기름은 현미유, 저는 올리브유 섞어요. 그러니까 올리브유로만은 할 수가 없어요. 발열점이 달라가지고 엑스트라 버진은 발열점이 달라서 튀김 넣자마자 붕 터져.
올리브. 아, 그래요?
자, 현미유.
현미유. 이 소리.
아, 저 지금 오케스트라 왔어요. 이게 살짝 살짝 태워야 돼요, 알죠? 전을 뒤집을 때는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그냥 막 어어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다가
오, 대박. 완전 잘 익었다.
와, 부케 본케 저 본 것 같아.
아, 맞아, 맞아요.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지프 그거 찍으신 것 같던데.
얼마 전에 찍었는데 또 서퍼인데 이제 레진 아티스트로 나왔는데 원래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 진짜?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을 했는데 그 디자인도 꽤 잘했어요.
네.
이제 디자이너의 길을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3학년 때 완전 꽂혀가지고 막 휴학해버리고 갑자기
아, 진짜로?
서핑 1년 동안 서핑만 하고 결국은 잘 됐다.
예. 완전 잘 됐지. 두 번째 요리입니다. 메인. 면을 준비했어요. 꼬막 비빔 쌀국수. 또 서퍼는 건강을 생각하니까 밀가루 아니라 쌀가루, 꼬막을 활용한 꼬막 비빔 쌀국수다.
맞아, 맞아요. 매운 거예요?
예? 예?
<laughs> 아, 살짝 매워?
살짝, 살짝, 살짝. 비빔면 아까 여기에 있고, 다진 마늘 좀 한 요 정도.
오.
약간 비빔면 지금 이거 한 7인분 돼요.
7인분?
예, 약간
7인분?
대용량이에요, 대용량.
꼬막 다 넣었습니다, 이거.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에 영양부추를 좀 넣습니다.
원래 부추가 이렇게 얇아요?
이건 영양부추.
영양부추.
예, 깻잎 할게요, 깻잎.
아, 네, 깻잎, 깻잎, 깻잎.
이렇게 김밥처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써시면 편해요.
진짜?
얇게.
오.
이거는 이제 저의 비밀 소스인데, 네, 수제 당연히.
수제? 수제? 와, 아무도 안 알려주는?
아, 절대 안 알려주는 비밀 소스. 궁금하시면 그 신용산에 미땡땡이라고 있어요.
네요.
참기름 넣어주고, 요거는 콩가루. 와, 나 역대급인데 지금?
Oh my god, oh my god. 보셔야죠.
제가 한번 간을 먼저, 절대 먼저 배가 고파서 제가 먹는 거 아니에요.
제가 볼까요, 간?
에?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근데 요거 손맛을 한번 가줘야 돼, 이렇게. 예.
아, 그치, 그치.
자, 장갑 벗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죠?
너무 맛있어요.
맵잖아요. 맵고 약간 기름기가 있으니까.
와, 김 나오는 것 봐.
와.
아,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레몬, 레몬.
새콤하게.
여기도 살짝 뿌려주세요.
아, 오, 너무 괜찮은데?
레몬 콜라.
나도 원래 이렇게 먹잖아요, 또 슬라이스로 해서.
그쵸.
자극적이지도 않고 너무 맵지도 않고 진짜 건강한 맛. 약간 바다에서 막 나온
거기에 이제 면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쌀, 아까 면이라고 했잖아요.
쌀국수면이지.
쌀국수면.
쌀면.
아, 그래서 그런지 더 되게 클린한 맛?
이거 면이랑 전을 같이 드셔보세요. 약간 이 면의 그 새콤함이 이 전의 그 느끼함이랑 만나가지고 난리야 지금 둘이. 와, 레몬 넣으니까 대박.
이 조합까지 지금 그러니까 세 개 딱이다.
이제 다시 한 번 더. 와. 캠핑맨 <clears throat> 요리 채널에서는 약간 그런 거예요. 좀 있어빌리티. 별거 아닌데 있어 보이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뭐 이성을 초대했는데 집에 요리 잘 할 줄은 몰라. 하지만 있어 보이곤 싶잖아요. 그런 꿀팁을 좀 알려주는 거죠. 짠 짠. 아.
오.
그냥 케이크를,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샀어요.
딸기 타르트? 대박이다. 와.
진아님에게 영광의 레슨을 받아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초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또 사실상 언제 이렇게 국대 서퍼한테 제가 레슨을 받아보겠어요.
제가 감사해요.
이것만 먹으면 그냥 그래요. 제 기준. 초콜릿 가나 요거를 5개 녹여서 퐁듀 스타일로 갈게요. 초코우유를 살짝 해서 단 거 플러스 단 거는 맛 없을 수가 없죠. 와, 대박이다.
어쩔 거야.
짜증.
진짜 짜증나. 와, 미쳤다. 최고급 디저트 같아요. 진짜 호텔에서 먹는 거.
진짜로?
응. <laughs> 진짜 이거 이렇게 먹어요. 울지 마요.
아니, 너무 잘 어울린다, 펩시랑.
와.
32 여자 국대 서퍼의 고민은 뭔가요?
고민이 없기로 유명한 사람이었거든요. 되는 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잘 살고 있었어요. 아무 문제 없이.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생각하면서 항상 그냥 인생을 살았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하고 싶은 걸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과부하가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하나? 좀 뭔가는 하나를
좀 너무 쥐고 있지 말고 좀 내려놔야 되나.
뭐 일도 그렇고 내가 너무 다 하려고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너무 하진 않았나. 그래서 좀 뭔가를 내려놓고 해야 하나 그런 게 고민이에요.
비슷한 생각을 저도 가끔 해요. 예. 그 고민은 안 해도 될 것 같다. 왜냐? 너무 행복한 고민이지 않나. 요즘 시대에 다양한 일을 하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오히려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꼭 내려놓을 필요가 있을까?
그러니까 항상
예.
건강에 조금 해를 미치지 않나.
아, 맞아요. 진짜 건강이 중요한 것 같아요. 결론은.
맞아, 맞아.
결국은 그러니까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 이 정도는 안 해야 된다, 해야 된다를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이거는 이제
우선순위를 좀 두는 거.
나는 좀 이건 내 건강에 안 좋아. 이렇게 하면 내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이렇게 멈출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거를 조금 슬슬 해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 그렇지. 예. 고민이 해결됐네요. 건강에 포커스를 맞추면 되겠네. 그리고 우선순위에 맨 마지막 걸 하나씩 좀 쳐내면 될 것 같아요.
우선순위를 좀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맞아요. 뭐 고민을 해결해 드렸는데 제가?
팍팍!
<laughs> 힐링 좀 되셨어요?
그냥 친구랑 이렇게 노는 것 같고, 친구랑 좋은 시간 보내고 나서 내가 좋아하는 이 서핑을 내 친구가 같이 좋아해 주니까 또 더 좋고.
아, 다행이네요. 그런 느낌. 오늘 또 얼마나 fresh한 요리 먹었어요.
그니까요.
완전 디톡스 캠핑 했네.
완전 디톡스.
네. 하루라도 빨리 이제 서핑 연습을 해가지고 다음 만남엔 기가 막히는 서퍼가 되어서 돌아올게요.
진짜 기대돼요, 근데.
아, 그쵸. 짠. 완전 good night이에요.